은퇴 후 깨달음. 가난을 막는 건 연금도 돈도 아닌 이것입니다. 1. 돈만 준비하면 마음이 편할 줄 알았다. 은퇴를 앞두고 많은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 하면 돈 계산이에요. 내 연금이 한 달에 얼마 나오고 모아둔 돈이 얼마 남았고 앞으로 20년은 버틸 수 있을까? 이런 계산을 수십 번씩 해보죠. 저도 그랬어요. 60세 정년을 앞두고 가장 걱정된 게 돈이었어요. 회사 사람들끼리도 늘 퇴직금 이야기, 국민연금 이야기, 주식이나 부동산 얘기뿐이었죠. 그땐 다들 믿었어요. 돈만 있으면 노후는 편하다. 근데 막상 은퇴하고 나서 시간이 흐르니 생각이 완전히 바뀌더군요. 진짜 무서운 건 가난이 아니라 삶이 비어버리는 그 공허함이었어요. 그리고 그 공허함이 결국 사람을 점점 가난하게 만들더라고요. 지갑뿐 아니라 마음까지. 2. 은퇴 후 진짜 가난은 돈이 없는 상태가 아니다. 은퇴하고 몇 년 지나면 주변 친구들 사이에도 차이가 나기 시작해요. 연금이 많고 적음보다 더 큰 차이요. 그건 바로 삶에 에너지가 있는가 없는가의 차이예요. 어떤 사람은 하루하루를 계획적으로 활기차게 보내고 어떤 사람은 그저 TV 앞에 앉아 하루를 허비하죠. 그 차이가 1년, 3년, 5년 지나면 인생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깨달은 건 이겁니다. 은퇴 후 가난을 막는 건 연금도 돈도 아닌 관계와 의미다. 사람은 누구나 누군가에게 필요하다고 느낄 때 살아갈 힘이 생겨요. 그 힘이 무너지면 통장에 얼마가 있든 결국 가난한 사람이 되더라고요. 3. 사례 연금은 충분했지만 2년 만에 우울증에 걸린 남자. 제 친구 김 선배는 대기업에서 35년을 다녔어요. 퇴직할 땐 부러울 정도로 든든했죠. 퇴직금, 개인연금, 국민연금까지 합치면 노후 자금으로는 손색이 없었어요. 근데 은퇴 2년 후 연락이 뚝 끊겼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우울증 치료를 받고 있었대요. 처음엔 너무 좋았어. 출근 안 해도 되고 여행도 다녔지. 근데 어느 날 아침에 문득 갈 데가 없다는 게 그렇게 허무하더라. 그는 늘 회사에서 필요한 사람이었어요. 부하 직원도 많고 회의마다 의견을 물어보던 그가 퇴직하자마자 세상에선 아무도 안 찾는 사람이 되어버린 거죠. 그때 그는 깨달았대요. 나는 돈은 남았는데 나를 필요로 하는 관계는 다 사라졌더라. 4. 사례 적은 연금으로도 활기차게 사는 70대 부부. 반면 제 옆집에 사는 70대 부부는 정말 소박하게 살아요. 남편은 작은 시골 마을회관에서 컴퓨터 기초 배우기 수업을 맡고 아내는 매일 동네 아이들에게 피아노를 가르쳐요.
돈은 거의 안 돼요. 하지만 늘 웃음이 끊이질 않아요. 아침마다 동네 사람들이 불러요. 선생님, 오늘도 수업 있죠? 어제 알려준 거 다시 가르쳐 주세요. 그 부부는 말하죠. 우린 돈으로 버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 쓸모 있음으로 살아. 이 말이 참 인상 깊었어요. 쓸모 있음은 사람을 살게 하고 의미는 마음의 연금이 되더라고요. 5. 사례 친구들과의 작은 공동체를 만든 60대 여성들. 세 번째 이야기는 제가 자주 가는 작은 카페 얘기예요. 그곳은 은퇴한 여성 5분이 모여 만든 협동 카페예요. 각자 교사, 간호사, 은행원 출신인데 은퇴 후 다들 심심하다 몸이 무겁다 하다가 의기투합해서 시작했대요. 지금은 그 카페가 동네 사랑방이 됐어요. 직장인들이 출근 전 커피 마시러 들르고 아이들 하교 시간엔 간식 사러 오죠. 매출은 크지 않아요. 하지만 이분들 말이 참 멋져요. 우리 카페가 돈은 못 벌어도 외로움은 막아줘. 함께 웃고 일하고 필요하다고 느낄 때마다 진짜 부자가 된 기분이야. 그들은 돈보다 관계가 자산이라는 걸 몸으로 보여줍니다. 6. 의미 있는 일을 찾는 게 최고의 노후 준비. 은퇴 후 삶을 준비할 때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디서 살지? 얼마나 모아야 하지? 연금으로 충분할까? 물론 중요한 질문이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 나는 은퇴 후 어떤 의미로 하루를 보낼까? 의미 없는 하루는 아무리 편해도 지루합니다. 반면 의미가 있는 하루는 조금 고생해도 즐겁죠. 의미를 찾는 방법은 거창하지 않아요. 동네 도서관에서 책 봉사하기, 아이들 학습 도와주기, 반려동물 보호소 봉사, 마을 밭 가꾸기, 글쓰기나 취미 모임 만들기. 이런 작은 일이 인생의 균형을 다시 세워줍니다. 7. 관계와 의미는 결국 돈보다 오래간다. 연금은 언젠가 줄어들고 건강도 조금씩 약해집니다. 하지만 관계와 의미는 시간이 지날수록 깊어져요. 친구가 늘고 누군가 나를 찾아주고 내가 누군가에게 힘이 된다면 그건 어떤 연금보다 든든한 삶의 자산이 됩니다. 가난은 단지 없는 것이 아니라 연결되지 못한 상태예요. 누군가와 이어지고 무언가에 참여하고 스스로 쓸모 있다고 느낄 때 비로소 마음이 부자가 됩니다. 8. 마무리하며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노후에 제일 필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전 같으면 저는 주저없이 돈이라고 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연금보다 중요한 건 관계와 의미를 이어가는 힘이에요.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돈이 조금 부족해도 누군가와 웃고 나를 필요로 하는 하루를 산다면 그건 절대 가난한 인생이 아닙니다.